안녕하세요. 긍정확언으로 바뀌는 삶의 최정수입니다. 오늘은 2025년 11월 15일 토요일이고요. 긍정확언 511일차입니다. 내일은 드디어 인권 마라톤이 있는 날입니다. 올해 하반기에 두 개의 하프 마라톤 중에 마지막 한 개입니다. 이전 마라톤에서 2시간 안에 벽을 깼기 때문에 이번 마라톤은 그 전보다 조금만 더 빨리 들어오면 됩니다. 욕심 같으면 1시간 50분 안에 들어오는 것 혹은 1시간 45분 안에 들어오는 것을 목표로 잡고 싶지만 그동안 수련의 결과가 이렇게 빨리 쭉쭉 올라오는 것은 욕심이라고 밖에 볼 수 없겠죠. 내일 컨디션을 보고 달려볼 예정입니다. 요즘에 환절기다 보니까 애들도 감기가 걸리고 저도 조금만 방심하면 콧물이 나고 허리가 찌릿찌릿할 느낌입니다. 미리 비타민C도 많이 복용을 하고 홍삼 엑기스도 마시고 보일러 온도도 많이 올려놓고 하면서 대비해 두었습니다. 오늘 따뜻하게 푹 자고 일어나서 내일 달려볼 예정입니다. 내일 달리고 나면 좀 감기가 걸려도 조금 몸이 힘들어도 그래도 뭐 큰 이벤트가 없기 때문에 괜찮은데 오늘은 잘 넘겨야 합니다. 네, 여러분 내일 또 달리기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네, 그럼 긍정확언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매월 150km를 달렸다. 난 내가 가진 경험가지를 책으로 출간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